로마서에서 가장 핵심되는 말씀은 우리가 모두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의롭다 하심을 받았다는 이신칭의입니다. 비록 우리가 죄인이지만 예수께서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신 것을 믿으면 하나님이 우리의 믿음을 보시고 의롭다 하여 주셨다는 것입니다. 의인이라 칭하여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예수를 믿고 의롭다함을 받은 자들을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주시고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서 나라에 이를 때까지 우리를 인도하시고 그리고 장차 하나님 나라에서 영생과 영화를 누리며 살게 해주셨다는 사실입니다. 바울은 이 구원의 전 과정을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삼십 절 앞절이죠. 하나님이 미리 정하신 그들을 택하여 그들을 또한 부르시고 부르신 그들을 또한 의롭다 하시고 의롭다 하신 그들을 또한 영화롭게 하셨느니라. 구원의 다섯 단계를 말씀합니다. 예정, 부르심, 믿음, 칭의, 영화. 이것이 구원의 서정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구원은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이루어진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하나님의 전적인 은혜로 구원 얻게 하신 이 구원을 우리가 잃어버리지 않도록, 아무도 우리가 받은 구원을 빼앗아가지 않도록, 흔들지 않도록 끝까지 지키시고 보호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오늘 읽은 로마서 팔 장 삼십일 절 삼십구 절 말씀 참 은혜스러운 말씀입니다. 이렇게 구원을 받은 성도들의 하나님의 절대적인 사랑이 어떠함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 고난과 박해 속에서 신앙생활을 해야 했던 초대교회 성도들에게는 큰 힘이 되고 용기가 되는 말씀이었습니다. 참 위로가 되는 말씀이었습니다. 그저 핍박 중에 있는 초대교회 성도들은 항상 그들의 편에 서서 그들을 위하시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생각하면서 그 고난과 박해 속에서도 끝까지 믿음을 지키면서 살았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이 오늘 우리를 대적하는 온갖 사탄의 시험과 그리고 고난과 핍박 속에서도 믿음으로 살고자 노력하고 애쓰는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큰 힘이 되고 용기가 되는 말씀이 될 수 있기를 주님 축원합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여? 아무도 우리를 대적할 자가 없다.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는데 감히 누가? 삼십일 절이죠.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 하리요? 이 말씀은 직접적으로는 이 말씀 앞에 있는 이십팔 절에서 삼십 절에 나오는 말씀을 언급하고 있는 말씀이지만 넓은 의미에서 보면 삼 장에서부터 나오는 하나님의 구원의 사역에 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구원이 어떻게 이루어졌는가? 전능하신 하나님의 예정하신 뜻에 따라서 이루어진 것이 확고함으로 이에 대해서 피조물인 우리가 무슨 말 할 수가 있느냐? 할 말이 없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다 이루어주셨는데. 그러므로 오늘 우리 구원받은 성도들은 우리의 구원을 조금도 의심치 아니하고 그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살아가야 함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왜 우리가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살아야 하느냐? 그 이유를 보여주는 말씀이 만일 하나님이 우리 구원받은 우리를 위하시면 구원받은 우리를 감히 누가 대적하리? 구원받은 자들에게 주신 축복. 이 사실을 알고 살라는 거예요. 자, 여기서 우리를 대적하는 자는 어, 엄밀히 말하면 누구를 가리키는가 하면 마귀를 가리키죠. 우리 대적이 누굽니까? 마귀입니다. 이 마귀라는 말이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상과 비방을 일삼는 자, 이게 마귀입니다. 계속해서 우리를 넘어뜨리는 그 베드로전서 오 장 팔 절을 말씀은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같이 두루다니며 삼킬 자를 찾는다. 이 삼킬 자는 믿지 않는 자들이 아니에요. 예수 믿고 구원받은 자들을 넘어뜨리려고 대적하고 있다. 이런 마귀가 주로 하는 일이 많죠. 마귀가 주로 하는 일이 뭔가 하면 성도들을 대적하는 일입니다. 할 일도 되게 없죠.
끊임없이 성도들을 시험하고 성도들을 대적하여서 성도들로 하여금 말씀을 잊게 만들고 장차 하나님 앞에서까지 성도들을 참수하고 송사하는 일을 마귀가 하고 있다. 쉬지 않고 하고 있다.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하나님이 우리의 편이 되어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싸우시면 마귀도 우리를 어떻게 할 수가, 건드릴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렇게 믿으세요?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딱 서고 계세요. 그러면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아가면서 마귀가 우리를 대적하고 우리를 송사할 때마다 하나님이 언제나 내 편이 되어주시고 나를 도와주시고 나를 위해 주신다는 그런 믿음으로 담대하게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러한 믿음으로 어떤 마귀의 시험과 고난도 담대하게 이기며 살아가시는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시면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아끼지 않고 주신다는 거예요. 삼십이 절 말씀 말씀 참 은혜스러운 말씀 나오죠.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이 말입니까? 주신다는 거죠. 우리를 향한 그 하나님의 사랑이 어떠한지를 가장 분명하게 보여주는 말씀이에요. 자기 아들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어주시다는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독생자 예수님을 희생제물로 내어주시다는 것입니다. 아들의 생명을 우리를 위해서 내어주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자기의 아들도 아들의 생명도 아끼지 아니하시고 내어주신 그 하나님이신데 어떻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않겠느냐는 거예요. 그럼 생각해 보세요. 아들도 주셨는데 생명도 내어주셨는데 우리를 위해서 주시지 않을 것이 뭐 있겠습니까?
여기 모든 것이라는 말씀은 바로 첫째는 이 구원 자체를 가리키는 것이고, 구원도 아들의 생명을 통해서 얻은 거잖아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 성도들이 이 땅에서 살아가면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동안에 우리의 육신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다, 육신뿐 아니라 영적으로 필요한 모든 것을 다 포함하고 있는 말씀이, 이 모든 것을 너에게 주신다. 구원뿐 아니라 우리가 살아가는데 영육에 필요한 모든 것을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소리. 그래서 참 어, 성경 여러 구절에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에베소서 삼 장 이십 절에 보면 우리 가운데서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주실 이에게 감사. 고린도후서 구 장 팔 절에 보면 하나님이 능히 모든 은혜를 너희에게 넘치게 하시나니 이는 너희로 모든 일에 항상 모든 것이 넉넉하여 모든 착한 일을 넘치게 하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가 구하는 것뿐 아니고 우리가 구하지 않는 것까지도 생각하는 모든 것에 부족함 없이 넘치도록 주시는 풍성하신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필요한 모든 것 있잖아요. 걱정하지 마시고 하나님께 구하십시오. 믿음이 부족하면 믿음을 달라고 구하시고, 은사가 부족하면 하나님 내게 은사를 더하여 달라고 더 큰 은사를 구하시고, 지혜가 부족하면 하나님 내게 지혜 주세요. 하나님의 지혜를 충만케 해주세요. 지혜를 구하시고, 물질이 궁핍하고 불족하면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주여 내게 물질의 복을 달라고 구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일에 넘치도록 주시는 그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를 받아서 세상에 사는 날 동안 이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하나님을 더 잘 섬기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 되시기를 주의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 다음에 셋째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정죄하리요? 아무도 정죄할 자가 없다.
삼십삼 절 삼십사 절 말씀이죠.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누구시니? 하나님이시니. 누가 정죄하리요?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시는 자시니라. 여러분, 누가 하나님의 택하신 자들을, 구원받은 자들을 고발하리요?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이 고발한다는 말은 뭡니까? 우리가 지은 죄에 대해서 고발하는 것을 말씀합니다. 우리가 죄를 지으면 우리가 죄를 지었다는 것을 알게 하고 깨닫게 하고 그리고 죄책감을 가지게 하고 그리고 더 나아가서 하나님 앞에서 참수하고 우리를 고발하여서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누가 죄를 지었으면 그 죄를 검찰에 고발하잖아요. 고발하면 검찰이 나와서 조사해서 죄를 지었으면 뭡니까? 재판하잖아요. 근데 누가 우리의 죄를 고발합니까? 고발하는 게 세 가지가 있는데, 율법이 우리를 정죄합니다. 죄를 지으면. 로마서 칠 장 칠 절이죠. 율법이 죄냐? 그럴 수가 없느니라. 율법으로 말미암지 않고서는 죄를 알지 못함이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이 율법, 죄가 무엇인가를 분명히 말씀하고 있고, 그 죄를 지었을 때 그 율법이 우리를 정죄하는 거예요. 죄인이라. 그 다음에 율법이 없는 자는 어떡합니까? 그러면 하나님 믿지 않는 율법이 없는 자들은 어떡합니까? 그의 양심이 고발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로마서 이 장 십오 절에 율법이 없이 범하는 자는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서 그 생각들이 서로 혹은 고발하여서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내느니라. 이 양심은 하나님께 지으실 때 다 주신 거잖아요. 양심. 예수 믿지 않는 사람이라도 양심이 있어요. 그래서 죄를 짓게 되면 먼저 그 양심이 가책을 느껴요. 그리고 죄책감을 갖게 된다는 거예요. 양심이 계속 그를 고발하는 거죠. 죄인. 그리고 하나 우리를 고발한 자가 있는데 마귀입니다. 우리의 대적 마귀가 항상 우리를 하나님 앞에서 참수하며 고발한다.
근데 오늘 말씀에 뭐라고 하십니까? 누가 능히 하나님께서 택하신 구원받은 자들을 고발하리요? 의롭다 하신 이는 하나님이십니다. 이 말씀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 없다, 의롭다고 인정하여 칭하여 주셨다는데 누가 우리를 고발할 수 있겠느냐? 율법도 양심도 마귀도 아무도 우리를 고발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삼십사 절 말씀에 누가 정죄하여? 아무도 우리를 정죄할 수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유가 두 가지 있습니다. 왜 우리를 고발할 수가 없는가? 정죄할 수가 없는가? 죽으실 뿐 아니라 다시 살아나신 이는 그리스도 예수시니 그는 하나님 우편에 계신 자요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시는 자십니다. 첫째가 뭡니까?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대신 담당하시고 그 죄값을 다 치르시고 십자가에 달려주시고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셔서 우리 모든 죄를 사하여 주셨기 때문에. 또 하나의 이유가 뭡니까? 하늘로 올라가셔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셔서 지금 우리를 위해서 무엇을 하십니까? 하나님 앞에 서서 우리를 대신하여 변호하시고 우리를 위해서 간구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서 이처럼 우리를 위하시기 때문에 구원받은 우리를, 하나님의 택함받은 우리를 아무도 정죄할 자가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따라합시다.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의인입니다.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의인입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어도 의롭다함을 받고 살아도 살아가면서 죄를 짓지 않을 수가 없어요. 죄, 죄 안 짓는 사람 있어요? 아직도 우리의 본성이 그대로 남아있고, 그리고 우리가 생각하는 것이나 일이나 행동이 다 완전하지 못해요. 실수하고 회개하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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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또 죄짓고 연약하기 때문에. 그래서 죄에서 완전히 자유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요, 그때마다 이 마귀가 어떻게 합니까? 계속해서 우리의 죄를 고발하고 우리를 정죄합니다. 뭐라고 합니까? 야, 너 죄인이야. 너 같은 죄인이 무슨 예수 믿는 성도냐? 네가 목사냐? 네가 장로냐?
우리에게 날마다 이 죄의식을 심어주고 우리의 마음을 괴롭게 합니다. 그때마다 마귀가 우리를 이렇게 고발하고 정죄하는 그 이유는 뭡니까? 다른 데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하든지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사랑을 의심케 하고 하나님의 일을 하지 못하게 만들고 궁극적으로는 우리가 받은 구원을 빼앗아가고 멸망케 하는 것이 이게 바로 마귀의 수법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고 이런 마귀의 궤계에 넘어가지 마시기를 주 간절히 축원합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자에게는 결코 정죄함이 없다는 것을 믿으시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시면 아무도 우리를 정죄할 수가 없다는 사실을 믿고 담대하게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있으리요? 저는 이 말씀이 너무너무 좋아요. 누가 우리를 그리스도의 사랑에서 끊으리요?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이라. 여러분, 여기서 사도 바울이 예를 든 환난이나 곤고나 박해나 기근이나 적신이나 위험이나 칼은 모두가 사도 바울이 하나님의 복음을 전하면서 당하였던 환난이나 핍박을 뜻하는 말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도 이 땅에 살아가면서 모든 신앙생활을 하면서 여러 가지 환난도 당하고 핍박도 당하고 억울함도 당하고 어려움도 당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기억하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시면 그 어떤 것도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내가 확신하노니 사망이나 생명이나 천사들이나 권세자들이나 현재일이나 장래일이나 능력이나 높음이나 깊음이나 다른 어떤 피조물이라도 우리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 없느니라. 세상에 그 아무도 어떤 권력도 권세도 우리가 당하는 어떤 일도 우리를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수가 없다는 거죠. 그 하나님의 사랑을 믿고 살아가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장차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이를 때까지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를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으로 구원함을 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며, 누가 우리를 정죄하며, 누가 우리를 대적할 수가 있습니까? 누가 우리를 그 하나님의 사랑에서 끊을 것이 있겠습니까? 이런 하나님의 사랑을 늘 기억하며 이 죄악된 세상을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아가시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주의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